안녕하세요. 오늘은 노래의 가사와 선율의 어울림을 생각하면서 이 별똥별이라고 하는 노래를 함께 배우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먼저 이 별똥별이라는 노래가 어떤 노래인지 우리가 함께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름 밤동해 바다 달빛 고운 백사장에 모닥 불 피워놓고 옛 이야기 듣고 있을 때 수많은 별들 중에 별 하나가 떨어지네. 아쉬움만 남겨놓고 별똥별은 사라졌네. 별아 별아 내 소원 좀 들어주렴. 내 소원은 내 소원은 파란 하늘을 훨훨 나르는 새가 되고 싶다.
여름 밤동해 바다 달빛 고운 백사장에. 여러분은 혹시 별똥별이 떨어지는 모습을 본 적이 있습니까? 별똥별 떨어질 때 어떻게 우리가, 그렇죠, 소원을 빈다고 하죠. 그 소원을 빌면은 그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별똥별이라는 노래는 정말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노래를 하는 그런 애잔한 선율을 갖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 별똥별이라는 노래를 선생님과 함께 듣고 함께 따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름 밤동해 바다 달빛 고운 백사장에
여름 밤동해 바다 달빛 고운 백사장에
모닥 불 피워놓고 옛 이야기 듣고 있을 때
모닥불 피워놓고 옛 이야기 듣고 있을 때
수많은 별들 중에 별 하나가 떨어지네.
수많은 별들 중에 별 하나가 떨어지네.
아쉬움만 남겨놓고 별똥별이 사라졌네.
아쉬움만 남겨놓고 별똥별은 사라졌네.
별아 별아 내 소원 좀 들어주렴.
별아 별아 내 소원 좀 들어주렴.
내 소원은 내 소원은 파란 하늘을 훨훨 나르는 새가 되고 싶다.
내 소원은 내 소원은 파란 하늘을 훨훨 나르는 새가 되고 싶다. 선생님과 함께 노래를 듣고 따라 불러봤는데요. 굉장히 간절한 마음으로 별아 내 소원 좀 들어주렴 하면서 그 소원을 비는 그런 마음이 느껴졌습니까? 지금 이 노래가 살짝 여러분에게 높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음정 낮게 해서 선생님과 다시 한 번 더 듣고 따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노래가 익숙하지 않은 친구들은 듣고 따라 부르기를 두 번, 세 번 반복해서 듣기 바랍니다. 선생님이 타임라인을 설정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여름 밤동의 바다 달빛 고운 백사장에
여름 밤 동해 바다 달빛 고운 백사장에
모닥불 피워놓고 옛 이야기 듣고 있을 때
모닥불 피워놓고 옛 이야기 듣고 있을 때
많은 별들 중에 별 하나가 떨어지네.
수많은 별들 중에 별 하나가 떨어지네.
아쉬움만 남겨놓고 별똥별이 사라졌네.
아쉬움만 남겨놓고 별똥별은 사라졌네.
별아 별아 내 소원 좀 들어주렴.
별아 별아 내 소원 좀 들어주렴.
내 소원은 내 소원은 파란 하늘을 훨훨 나르는 새가 되고 싶다.
내 소원은 내 소원은 파란 하늘을 훨훨 나르는 새가 되고 싶다. 여러분은 어떤 소원을 가지고 있습니까? 이 노래에서는 파란 하늘을 훨훨 나는 새가 되고 싶다고 했는데 여러분의 소원이 어떤 것인지 이 노래를 부르면서 한 번 더 생각해보는 그런 소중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 노래를 다시 한 번 더 선생님과 같이 불러볼 텐데 조금 특이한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 처음에 시작할 때 여름밤 동해 바다 달빛 고운 백사장에 이렇게 부르는 것이 아니라 여름 름, 밤 동해 바다 달빛 고운 백사장에. 지금 음이 한음 한음씩 끊어져서 나오고 있거든요. 왜 그럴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그렇죠. 예, 별똥별이 하나가 툭 떨어지고 또 하나가 툭 떨어지는 마치 그런 모습을 이 노래를 작곡한 김봉학 선생님께서 생각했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노래의 주요 리듬을 한번 살펴보고 다시 한번 더 선생님과 이 노래가 어떤 노래인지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선생님이 악보를 띄워놓았는데요. 자, 이 리듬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1번 리듬부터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시작. T, 쉬, 쉬, T, 쉬, T, 리. 그렇죠. T, 쉬, 쉬, T, 쉬, T, 리. 가사로 보면은 노래에서는 여, 름, 바함, 그 다음 달, 빛, 고운. 또 어디 있죠? 그렇죠. 모, 다, 부훌 나오죠. 그죠? 자, 그러면 2번 리듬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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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쉬. 노래에서는 어디가 이 2번 리듬이 나오죠? 그렇죠. 동해, 바다, 쉬. 그렇죠. 또 피워놓고, 그렇죠. 백사장에. 자, 그러면 우리가 3번 리듬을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타, 티, 티리, 티, 티. 한 번 더. 시작. 타, 티, 티리, 티, 티. 좋아요. 자, 그러면 3번 리듬은 어떤 부분이 있죠? 그렇죠. 옛 이야기 듣고 있을 할 때 야기 듣고 있을 이 부분이죠. 그죠? 야기 듣고 있을. 좋아요. 자, 그러면 마지막 시작. 타, 쉬. 좋아요. 자, 4번 리듬은 그렇죠. 한 프레이즈가 끝나는 부분, 옛 이야기 듣고 있을 때 할 때 그렇게 나오죠. 그죠? 자, 그러면 1번 리듬에서 4번 리듬까지 우리가 쭉 이어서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시작. 티, 쉬, T, T, 2번 리듬 시작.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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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쉬. 3번 리듬 시작. 타, 티, 티리, 티, 티. 좋아요. 4번 리듬 시작. 타, 아, 쉬. 자, 이렇게 우리가 리듬을 읽어봤는데요. 이 노래의 아주 특징적인 부분. 처음에 시작할 때 여름 밤 동해 바다 이렇게 표현한 것은 보통 일반적으로는 여름 밤 동해 바다 그래 의미 쭉 이어지겠죠. 하지만 이 노래는 뚝뚝 끊어지게 했어요. 아마도 이 노래를 작곡하신 김봉학 선생님께서 이 별똥별이라는 이 별똥별의 어떤 특징, 불빛이 촥 나면서 하늘에서 쑥 떨어지죠. 그죠? 그러니까 반짝 반짝 티리 이렇게 나는 거예요. 여름 밤 동해 바다 달 비 고운 백사장에. 자, 어떻게 선생님이 설명한 것이 좀 일리가 있어 보입니까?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노래의 가사를 음미하면서 그리고 가사와 선율의 어울림을 생각하면서 선생님과 함께 같이 이 별똥별을 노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름 밤 동해 바다 달빛 고운 백사장에 모다 불 피워놓고 옛 이야기 듣고 있을 때 수많은 별들 중에 별 하나가 떨어지네. 아쉬움만 남겨놓고 별똥별은 사라졌네. 별아 별아 내 소원 좀 들어주렴. 내 소원은 내 소원은 파란 하늘을 월월 나르는 새가 되고 싶다.
지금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이 별똥별이라는 노래를 함께 불러봤는데요. 이 노래를 두 번, 세 번 익숙해질 때까지 반복해서 한번 불러보기 바랍니다. 끝으로 이 노래가 8분의 6박자의 노래이죠. 여러분 8분의 6박자 지휘 알고 있습니까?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자, 그런데 이 8분의 6박자는요, 조금 빠르게 노래할 때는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이런 식으로 마치 2박자의 지휘처럼 지휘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이 뒤에 영상을 하나 실어둘 테니까 꼭 그 영상을 보면서 여러분 8분의 6박자의 느린 박자로 지휘할 때의 지휘와 그리고 빠르게 지휘할 때의 지휘 한번 여러분들이 꼭 연습해 보기 바랍니다. 자, 오늘 정말 수고 많았고요. 이 별똥별이라는 노래를 부르면서 정말 여러분의 간절한 소망을 담아서 그렇게 한번 노래를 불러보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히 계세요.
여름 밤동의 바다 달 빛 고운 백사장에 모닥 불 피워놓고 옛 이야기 듣고 있을 때 수많은 별들 중에 별 하나가 떨어지네. 아쉬움만 남겨놓고 별똥별이 사라졌네. 별아 별아 내 소원 좀 들어주렴. 내 소원은 내 소원은 파란 하늘을 훨훨 나르는 새가 되고 싶다.
여름 밤동의 바다 달빛 고운 백사장에 모닥 불 피워놓고 옛 이야기 듣고 있을 때 수많은 별들 중에 별 하나가 떨어지네. 아쉬움만 남겨놓고 별똥별이 사라졌네. 별아 별아 내 소원 좀 들어주렴. 내 소원은 내 소원은 파란 하늘을 훨훨 나르는 새가 되고 싶다.